자, 2단원 함수의 연속을 볼게요. 자, 본문 문제 풀이를 들어갈게. 172번을 보면 x는 0에서 연속인 함수를 보면 연속인 함수는 이라고 했네요. 연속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니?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거지. 1번을 보면 fx가 x분의 1이래. 그럼 그림이 어떻게 되니? 그림이 이렇게 되는 그림이에요. 그럼 0이라는 값에서 우극한은 무한대가 되고요. 좌극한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만나 안 만나? 당연히 안 만나죠. 그래서 얘는 연속이 아닌 거죠. 자, 2번을 볼게요. 2번에서는 fx가 가우스 x래. 가우스 x라고 했으면 어떻게 돼? 가우스라는 거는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면 x가 만약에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면 가우스 x 몇이니? 가우스 x 값은 마이너스 1이고 왜? 마이너스 1이거나 마이너스 0. 몇이면 다 마이너스 1이 되고요. 0에서 1까지면은 가우스 x 값은 몇이니? 0이래요. 0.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림을 그려보면 0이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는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 0에서 1까지 몇이다? 0이래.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무슨 극한? 우극한은 0이고요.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라서 서로 만나지 않기 때문에 얘도 안 되는 거지. 그치? 3번을 볼게요. Y는 fx는 루트 x 마이너스 1이래. 얘 같은 경우 무리함수 그래프예요. 무리함수 그래프면은 1에서 이렇게 가겠지. 그치? 그러면 0하게 0에서는 상관이 없죠. 그래프 자체가. 상관이 없으니까는 연속을 이야기할 필요가 없지요. 자, 4번을 볼게요. 4번은 fx가 두 가지가 있네. 절대값 x분의 x 하고 0이 있어. 얘는 x가 0이 아닐 때, 얘는 x가 0일 때. 그치? 그러면 나누어 볼게. 첫 번째, x가 0보다 크면 0은 안 되는 건 0보다 큰 양수기 때문에 몇이 된다? fx는 1이 되고.
두 번째, x가 0보다 작으면 얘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x분의 x는 마이너스 1이 돼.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그럼 그림이 어떻게 돼? 0보다 크면 1이고요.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우극한은 1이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얘도 안 되겠네. 마지막 5번을 볼게요. 정답은 5번인가 보네. 5번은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 Fx는 x분의 x제곱 플러스 2x, x분의 x제곱 플러스 2x 얘하고 얘가 0이 아닐 때 0일 때는 2가 돼. 그러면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0이 아닐 때에는 이렇게 약분해주면 얘가 몇이 된다? x 플러스 2가 돼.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자, 요 2를 지나는 위로 이렇게 가는 직선인데 비어있죠. 0일 때가 몇이야? 0일 때가 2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야? 채워지겠지. 그러면 우극한, 좌극한, 상수값 다 어때요? 다 같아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 값하고 f0의 값이 다 몇이다? 2로 같다라는 거예요. 정답은 5번이다. 이렇게. 되게 중요해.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177번을 봅시다. 자, 177번은 y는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개수를 a, 불연속이 되는 x의 개수를 b라고 그랬네. 아, 얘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색칠되고 쭉 올라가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2, 1, 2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일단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건 어디니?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우극한, 좌극한이 같은 방향으로 안 가면 돼. 그럼 끊어져 있다라는 거지. 뻥 뚫려 있는 건 상관이 없어요. 끊어져 있는 거야. 그럼 누굴 얘기하는 거니? 얘를 마이너스 1일 때를 얘기하는 거겠지. 왜? 요거에 우극한, 좌극한, 우극한, 우극한의 극한값, 좌극한의 함수의 극한값이 틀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 1일 때는 극한값은 몇으로? 우극한 1, 좌극한 1이니까 요 1로 존재해요. 얘는 존재한다고. 근데 연속이 아니라는 건 뭐야? 끊어져 있는 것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뻥 뚫려 있는 것도 안 된다는 거지. 왜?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끊어졌으니까 연결이 안 되고요. 얘도 뻥 뚫렸기 때문에 함수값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함수값이 여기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연속이 아닌 거겠지. 그치? 연속이라는 거는 뭐야? 연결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얘 누구누구니? X가 마이너스 1하고. 그래서 A는 1개, B는 2개. 그래서 A 플러스 B는 3이 되겠지. 이렇게 구해주면 돼. A 플러스 B가 아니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5가 되겠네요. 자, 옆으로 가서 181번을 볼게요. 181번은 fx가 두 가지가 있어. 자, x-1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하고 k가 있네요. 얘는 x가 1이 아닐 때, 얘는 x가 1일 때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x는 1일 때 연속이래요. 1일 때 연속일 때 k의 값, x가 1일 때 연속. 이 연속이라는 건 뭐니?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아야 돼. 그러면 당연히 얘는 1이 아닐 때 뭐야? 1에 가까워지는 값이기 때문에 1이 아닐 때 극한값이 있는 거겠지. 이거 x가 1일 때는 얘는 무슨 값? 함수값이 되는 거고. Limit x가 1로 가까워지면 당연히 얘가 와야죠. 얘가 1로 와야 돼.
x-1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얘하고 무슨 값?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럼 위에는 인수분해가 되겠네. 어떻게 돼요? x가 1로 갈 때 1분의 2개 x제곱 묶을게. 거기에 x-1이다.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어떻게 돼? 요걸로 묶어내면 x-1로 묶고 남는 거는 x제곱 플러스 1이 되겠지. 얘가 누구랑 같아? f1인 누구? k랑 같은 거지. 얘가 k예요. k랑 같다라는 거지. 여기에서 누구? 얘랑 얘랑 없어진다. 1을 여기 넣어주면 1 플러스 2가 k는 몇? 2가 되면 된다라는 거죠. 정답은 2번이겠네. 그치? 자, 186번을 봅시다. 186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야. 전체 구간에서 연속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럴 때 식이 x-1의 fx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자 a라고 했네. 그러면 요 x-1로 만약에 나누겠다라고 하면 얘가 뭐가 아니어야 돼? 0이 아니어야 돼요. 그러면 x가 1이 아닐 때 나누면 x-1분의 x제곱 빼기 3x 플러스 a다 이렇게 돼요. 이해되니? 그럼 쟤는 x가 1이 아닐 때란 말이야. 어? 그럼 얘는 무슨 값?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거겠지. 일단 극한값이 있어야 되는데 왜? 연속이라고 그랬잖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라는 거는 저 1일 때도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럼 얘하고 얘가 얘 1에 대한 극한값을 나타낼 수 있단 말이에요. 함수값은 어떻게 돼? 함수값. 함수값은 바로 f1이겠죠. 함수값은 f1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누구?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a가 f1이랑 같아야 어떻게 된다? 연속이 된다라는 거지. 자, 1을 넣으면 0 나와요. 그럼 얘는 0분의 0꼴이야. 위에 넣어도 0 나와야 돼. 그럼 넣으면 얘가 0이 돼야 돼. a는 몇이다? 2가 돼야죠. 얘가 2가 돼야 돼. 2.
어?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위에 인수분해하면 x-1 x-1. 그래서 1을 여기 넣어주면 f1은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자, 190번으로 갈게요. 190번을 보면 연속함수의 성질이 나와 있어. 연속함수의 성질에서는 당연히 다항함수, 다항함수가 있으면요, 다항함수에다가 상수를 곱하든 더하고 빼고 그 다음에 그냥 두 다항함수끼리 곱하든 나누든 연속인데, 나누었을 때만 조심해. 나누었을 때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돼? 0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 분모가 0이면 안 된다고. 자, 190번은 fx가 x 플러스 3이고요. Gx가 x제곱 플러스 1이에요. 당연히 얘 연속함수고요. 얘도 연속함수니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곱해도 서로 더하거나 빼고 곱해도 어차피 연속이 된다고요. 이해돼? 그렇죠? 어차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해도 다항함수가 되는 거니까. 나누었을 때는 분모가 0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값을 다 갖는 거니까. 그치? 자, 1번, 2번 다 연속이겠네요. 1번 연속, 1번, 2번 연속이고요. 그치? 왜? GX에 두 배 한 다음에 더했으면 당연히 다항함수니까 연속이겠죠. 둘이 곱해도 연속이고요. 3번은 몇이니? GX분의 뭐라고 그랬어요? 둘 다 연속이에요. GX분의 FX래. GX면 얘가 밑에 있겠죠. X제곱 플러스 1분의 얘는 연속이죠. 왜? X제곱이 0보다 커나 같은데 여기다 1을 더했기 때문에 0보다 크단 말이야. 분모가 0보다 큰 거니까 0이 나올 수는 없는 거죠. 분모가. 그럼 값을 다 가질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연속이 돼요. 4번을 볼게요. 4번은 fx분의 gx예요. 얘는 fx x 플러스 3분의 x제곱 플러스 1이면 얘 분모가 뭐가 되는 값이 있어? 0이 되는 값이 있네. 분모가 0이 되는 값 몇이니? 마이너스 3이에요. 이때 뭐야? 불연속이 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3일 때 불연속이 된다. 분모가 0 되기 때문에 불연속이 돼요. 그래서 연속이 아닌 값이 있다라는 거지. 자, 5번을 볼게요. 5번은 g 가로 fx야. 자, 합성함수는요, 뭐 나중에 이야기 해주겠지만 어느 점에서 합성함수가 연속이면은요, 전체 구간에서 한 연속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둘 다 전체 구간에서 연속이잖아. 연결돼 있기 때문에 합성을 해도요, 무조건 연속이에요. 자, 넣어볼게요. G에 뭘 넣어? x 플러스 3이면 x 플러스 3을 여기다가 넣어줬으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럼 뭐야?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얘도 연속이 된다라는 거지. 연속이다. 이렇게 나와요. 정답은 4번이 정답이지. 자, 194번으로 갑시다. 194번은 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비어 있고요. 그다음 이렇게 여기가 채워지고 여기가 비어 있어. 비어 있고 이렇게 돼 있네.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3, 여기가 2고요. 여기가 3이네. 여기가 6, 여기가 5, 여기가 3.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1번부터 볼게요. 1번은 limit x가 3으로 갈 때 fx는 3에 대한 무슨 극한? 우극한. 우극한하고 3에 대한 무슨 극한? 좌극한이 없대요. 같아요. 뭘로? 2로 같다고요. 그럼 얘는 존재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2가 나오니까 얘는 되는 거예요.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예요, 지금. 2번은 limit x가 5로 갈 때 fx는 얘는 5에 대한 무슨 값? 우극한의 값.
은 2고요. 좌극한의 값은 1이에요. 같아요? 같지 않아요? 그냥 존재하지 않는 거지. 존재하지 않는 거 맞죠? 3번을 볼게요. 0에서 0, 6에서 불연속이 되는 값. 0, 6에서 0하고 6까지 불연속이 되는 건 누구니? 요 3하고 5일 때가 불연속이지. 왜? 얘는 뻥 뚫려 있고 얘는 끊어져 있으니까. 그럼 얘는 여기에서 x가 3하고 5일 때 불연속이 돼. 몇 개 있어? 두 개 맞죠? 두 개 맞네. 4번을 볼게요. 4번은 1하고 2에서 1하고 2에서 최소값을 갖느냐 물어봤어요. 그럼 x가 1하고 2에서 1에서 2까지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최소는 1이고요. 최대도 여기 존재하겠네. 최소는 1로 존재한다라는 거지. 5번은 2에서 4까지 2에서 4까지 최대값이 존재하는지 최대값 갖는지 물어본 거지. 그럼 얘는 2에서 어디까지? 4까지니까 어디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럼 최대값이 여기 비어있잖아. 비어있기 때문에 얘는 존재하지 않아요. 존재하지 않는다. 정답은 5번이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넘겨서 사이값 정리를 볼게요. 198번을 보면 자, 198번은 x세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3은 0이래요. 자, 얘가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 실근을 가질 때 다음 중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은 이라고 그랬어요. 자, 1번을 먼저 볼게요. 얘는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얘를 우리 fx라고 하죠. 그럼 마이너스 2 넣으면 f 마이너스는 몇이 나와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몇이니? 그래서 마이너스 17이 나오네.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이 돼요. 그럼 얘는 이렇게 있으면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1일 때인데 마이너스 17하고 마이너스 7이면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만나지 않을 수 있는 거지. 여기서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까지의 값에 이 그래프가 만나지 않는 거니까 오직 하나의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 거겠지. 이해돼? 부호가 뭐다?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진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2번 말고 3번으로 가볼게. 3번은 0하고 1이래. 그럼 F0은 마이너스 3이고요. 0 넣어주면 F1은 여기 1 넣어주면 없어지고 1이 돼. 아, 이 얘기구나. 0이 있고 1이 있으면 0일 때는 마이너스 3, 1일 때는 1. 그래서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겠죠. 연속이니까. 그럼 여기서 0이 되는 값이 무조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 자, 이렇게 풀어주면 돼. 자, 기본적인 본문에 있는 문제에 대해서 쌤이 일단 설명을 했어요. 다음에는 요거에 대한 좀 심한 문제 위주로 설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